기재부 차관님. 예.
예.
저도 그 문제를 한번 좀 체크를 해봤더니 특정 업무 경비, 그러니까 내년도에 지금 특수활동비가 717억 원이 지금 예산안에는 이제 삭감이 돼서 줄었는데 특정 업무 경비는 402억 원이 늘었더라고요. 사실 눈 가리고 아웅 아니냐 하는 이런 생각이 약간 들었고요. 그다음에 이 특정 업무 경비도 보니까 30만 원을 넘어가는 경우에만 이게 증빙을 붙이도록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특정 업무 경비에 대해서도 조금 더 좀 필요성은 분명히 있겠지만 엄격한 절차로 관리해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나 싶어서요. 그 부분도 한번 같이 연구 좀 해주십시오.
예. 예, 위원님 말씀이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그걸 집행 방법에 대해서는 아마 별도로 한번 위원님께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그 특정 업무 경비 중에서 그 일상적으로 지급되는 그런 경비들에 대해서는 그 정액 지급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경우에 이제 지출 증빙을 생략하도록 있고요. 나머지는 그 지출 증빙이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자세히 설명 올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교육부 차관님 계시죠? 지금 소프트웨어 코딩 교육 준비가 지금 어느 정도 되고 있는 상황입니까?
네, 지금 저희가 내년도부터 의무화되는 부분이 있어서요. 저희가 교원 연수 계속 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또 인프라에 대한 부분들 교육청과 같이 이렇게 마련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보니까 2018년부터 중학교, 고등학교가 이제 코딩 교육 의무화돼 있고 19년부터 이제 초등학교가 의무화가 돼 있는데 예산 편성은 보니까 과기부에 이제 일정 정도 지금 소프트웨어 산업 기반 확충 사업이라는 이 표목하에 소프트웨어 인재 저변 확충 사업으로 지금 121억 원이 배정된 게 있는데 교육부 내에는 정작 이 코딩 교육 관련된 예산이 지금 전혀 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과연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인지.
네.
그래서 사실은 다 아시겠지만 앞으로는 소프트웨어라든지 컴퓨터가 그냥 우리의 물 마시고 숨 쉬는 것처럼 우리의 생활의 자연스러운 일부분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학교에서 가장 중요한 교육이 되어야 될 것 같은데 교육부 쪽의 예산 편성을 보면 그런 의지가 좀 안 보여서 좀 우려스러운 대목이 좀 있습니다.
네, 지금 사실 PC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2008년도부터 시도교육청으로 이제 사업이 이관이 되어서요.
네.
PC 교체에 대한 부분은 교육청에서 자체적인 예산으로 편성을 하고 있고, 의원님께서 지적하셨던 소프트웨어 교육이나 또 디지털 교과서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내년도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의 무선 인프라를 확충하는 예산을 특별교부금으로 현재 지금 편성을 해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예.
이제 한 말씀 조금만 더 얘기 들으면 지금 초등교원 16만 명 중에 소프트웨어 교육을 이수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4.7% 정도, 그다음에 중등교원 같은 경우에는 교육 이수자가 한 학교에 한 명이 안 되는 0.7명 정도, 그다음에 중학교는 0.3명 정도, 그리고 2016년도에 정복 컴퓨터 교사 임용 실태를 봤더니 전국적으로 31명이 임명이 됐는데 서울 15명, 대구 9명, 충청 7명 이렇게 돼서 이 교육에 인적 준비가 돼 있는지, 사실은 우리가 범정부적으로 지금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걸맞게 지금 준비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교육부에서 준비가 좀 부족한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가 계속 있습니다.
예, 저희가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한 6만 명 정도 저희가 연수를 계획해서 지금 시행을 하고 있고요.
예.
그다음 중등의 경우에는 저희 600명 정도 교과교사를 별도로 확충하는 그런 계획을 잡아서 지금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기 국무조정실장님 계시죠?
예.
전에 이제 과기부에도 계셨으니까 사실은 앞으로 제일 중요한 이슈 아니겠습니까?
네, 네.
어떻게 범부처적으로 이 문제를 어떻게 좀 조정을 하시고 이끌어 가실 생각이십니까?
예, 의원님, 지금까지는 이제 과기부하고 교육부가 관련해서 좀 대책을 중심적으로 진행을 잘 해왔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그런 측면에서 좀 부족함이 있는지 제가 한번 국제실 차원에서 한번 좀 챙겨보겠습니다.
예, 좀 챙겨주시고요.
네. 예, 예.
기재부 차관님도 제가 드린 질문 좀 같이 유념해서 좀 챙겨주십시오.
예, 그렇지 않아도 그 소프트웨어 양성과 인재 양성과 관련해서 우리 전국 12개 초등교원 그 양성 그 대학에 그 총해서 26억 정도의 그 관련 그 예산을 올해 처음 반영한 바 처음으로 반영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예산 심사 과정에서 조금 증액을 하더라도 조금 더 빠른 속도로 그리고 전면적인 교사 교육이 좀 이루어져야 될 것 같고 물적 시설이 좀 갖추어져야 될 것 같다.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국회 사무총장님을 대신해서 누가 와 계시죠?
예, 입법차장 나와 있습니다.
예, 제가 엊그제 그 운영위에서 마지막 질문으로 지금 그 국회 내 컴퓨터 성능이 형편없다라는 얘기 드리셨는데 혹시 기억하십니까?
예,
이게 국회 이제 지금 이 안에 계신 각료분들께서 이해하실 수도 있고 이해 못하실 수도 있는데 최근에는 컴퓨터 성능이 하드디스크 대신에 SSD로 교체를 하면은 정말 속도가 빨라지거든요.
예,
근데 국회는 의원회관에 제공된 컴퓨터도 그렇고 여기 회의장에 제공된 컴퓨터도 그렇고 본회의장도 마찬가지고 상임위 회의장 전부 다 하드디스크가 지금 장착이 돼 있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500GB 뭐 1TB 돼 있는데 그냥 200GB SSD로 교체해 주시면 컴퓨터 속도 날아가거든요. 그래서 그걸 좀 해 주시죠.
예, 예, 회관만 하더라도 300실에 약 3,000대의 dual PC가 보급이 되어 있습니다.
예. 네.
저희들이 SSD가 여러 가지 부팅 속도나 처리 속도에서 빠르다는 것은 저희들이 알고 있고요. 다만 이제 예산 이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좀 적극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개인 노트북을 쓰고 있거든요. 국회에서 제공한 컴퓨터는 느려가지고 못 쓰겠어요. 그 기재부 차관님, 확인해 봤더니 2016년도에 국회 컴퓨터 교체 예산이 있었더라고요.
예,
교체를 했는데 이게 하드디스크 상태로 이게 납품이 된 거예요, 보니까. 그래서 이걸 SSD로 한 4억 정도 들면 전면, 예, 그래서 교체할 수도 있도록.
예, 예, 예. 그렇게 크게 안 들 겁니다. 뭐 적극적으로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이제 범정부 모든 부처에 대체로 지금 SSD로 많이 바꿨는데 사실은 5년, 10년 된 컴퓨터도 하드디스크만 SSD로 교체를 하면 정말로 속도가 빨라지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범 부처 다 한번 점검해 보시고 돈이 그리 많이 들지는 않은데 업무 속도는 굉장히 아마 효율은 높아지는 부분이어서 한번 좀 관심을 가지고 우리 각 부처 장관님들도 한번 살펴봐 주십시오.
예, 이 뭐 대당 10만 원도 아마 채 안 들어갈 겁니다. 네.
예, 그럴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법무부 차관님, 엊그제 이제 검사 분 한 분 자살하셨고 또 국정원 소속으로 있던 변호사 자격증을 가진 직원 한 분 자살하셨고 이랬는데 그 법무부에서는 어떻게 누가 좀 사과의 말씀을 하시고 좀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제도 뭐 법사위원회에서 그런 말씀이 좀 나왔습니다. 나와서 뭐 저희들도 뭐 죄송하다는 말씀을 좀 드렸고요. 지금 뭐 그 외에 지금 장관께서 지금 그 유엔 인권 정례보고에 참석을 하셔서 뭐 저희들은 뭐 제가 일단 뭐 업무를 대신 맡아서 이렇게 하는 상황이고 아마 총장께서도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뭐 인권 존중의 수사를 하도록 서울중앙지검에 지시를 했고 서울중앙에서도 인권 존중의 수사를 하면서 따뜻하게 조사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직접 사실관계를 조사하지는 않았는데 이제 언론에 난 인터뷰 기사를 이제 전제로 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그 돌아가신 검사 부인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아침 7시에 자녀들이 보고 있는 앞에서 자택에 압수수색을 들어왔다. 근데 국정원에 파견 나가 있던 검사가 물론 증거인멸의 범죄를 저지르는데 가담을 했으니까 영장을 청구할 만하니까 했겠죠. 근데 아침 7시에 자녀들 보는 앞에서 압수수색할 필요성이 있었는지, 그리고 사무실 컴퓨터도 아닌 자택 컴퓨터에 무슨 증거를 인멸했을까. 사실은 정말로 가슴 아픈 유족의 절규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수사의 전체적인 어떤 당위성과 상관없이 법무부에서 누군가는 분명히 사과하고 사퇴를 하든 뭔가 이렇게 사죄 의사표시가 분명히 있어야 될 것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저 지금 이 자리에서 뭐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압수수색과 관련해서 뭐 실제 뭐 아이들이 있는 상황에서 집에 들어간 것은 맞지만 사실 그날 압수수색 들어간 장소가 사실 여러 군데 있었고 여러 군데를 결국 한꺼번에 동시에 들어가다 보니까 좀 그런 문제가 생겼고 안에 들어가서는 나름대로 좀 배려를 했다고 좀 그러고요. 그리고 검찰이 검찰을 수사할 경우에는 늘 제 식구 감싸기라는 그런 비판에 직면하기 때문에 사안도 중대하고 또 이런 문제가 있다는 판단뿐만 아니라 또 검찰 내부에 대해서는 더 엄정히 수사해야 된다는 그런 나름대로 또 고민도 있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차관님 이해는 할 수는 있는데 어차피 지금 변창훈 검사라든지 또 자살을 했던 그 정모 변호사 자격증을 가진 국정원 직원 같은 경우는 제가 아는 한 직접 댓글을 달았던 원래의 범죄인들도 아니거든요. 그 사건과 관련해서 사후적으로 지금 관련됐던 사람들인데 그 사람 두 명이 연거푸 자살을 했다고 하는 것은 어쨌든 우리 사회 전체가 조금 좀 반성해야 될 대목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거듭 제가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기 외교부 차관님, 그 미사일 지침 최종적으로 지금 개정이 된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 고체 연료 발사체 부분이라든지 무인 비행체 부분도 유의미한 개정이 있었습니까?
그것은 아직은 안 됐습니다.
그러면 현재 협의 중입니까? 아니면 현재 협의가 일단은 종료된 상태입니까?
협의를 앞으로도 계속 해 나갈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느 시점에 어떻게 협의가 시작이 되는 겁니까?
그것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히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방부 장관님.
네.
장관님은 혹시 알고 계십니까?
아직 실무적인 검토는 완벽하게 다 끝난 건 아닌데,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그 무게 중량에 해제하는 것과 같은 방향으로
네. 예.
지침을 지금 그렇게 주어놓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제가 어쨌든 국회의원을 하는 동안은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이 문제를 1년에 한 두 번쯤은 제기해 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지금 실무자들 보고는 뭐 미국이 좀 요거는 이렇게 양해를 좀 구해달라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 더 좀 강하게 밀어서 타협을 하는 걸로 하자 하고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예, 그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가부 장관님 계신가요?
전에 지금 그 탁현민 행정관에 대해서 사퇴 건의를 하시겠다라고 그때 말씀하셨었잖아요.
네.
사퇴 건의하셨습니까?
네.
그런데 청와대에서는 안 들어주신 거죠? 뭐 그런 거지 뭐. <laughs> 그렇죠.
<laughs> 저는 그냥 사퇴 건의를 두 번에 걸쳐서 드린 적이 있습니다.
거기 여기 지금 인사혁신처장님 계십니까? 그 국가공무원법 지금 73조의 3을 보면 형사사건으로 공소제기된 사람에 대해서는 직위해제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조항이 73조 1항 3호에 있더라고요, 보니까.
네. 네.
근데 탁현민 행정관 같은 경우는 지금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지금 공소제기가 형사사건으로 공소제기가 돼 있거든요.
예.
그래서 청와대의 그 국가공무원법 조항에 따라서 직위해제하라라고 건의를 하셔야 맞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아직 저희들이 그 내용을 파악하고 있는 중이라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한번 검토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저한테 별도 보고해 주시고요.
예.
그 형사사건으로 기소돼 있는 그 국가공무원법 73조의 3 1항 3호 이외에도 본인이 공직자로서 과거 행적이 많이 부적격하다라고 하는 여가부 장관, 일국의 장관의 어떤 공식적인 의견 발표가 있었으니 그런 점도 겸해서 같이 청와대에 좀 건의를 해 주십시오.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국방부 장관님, 그 제 고향이 이제 광주인데 그 무등산 정상에 가면은 지금 방공포대가 있거든요.
예,
미사일. 근데 이제 제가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이제 정보를 확인해 본 바에 의하면 그 방공포대에 있는 미사일이 사정거리가 굉장히 짧더라고요, 보니까.
맞습니다.
사실상 의미 없는 정도의 사정거리더라고요, 군사적으로는. 이제 뭐 구체적으로 수치는 제가 얘기를 안 하겠습니다.
예.
근데 <laughs> 정말로 정말로 의미 없는 정도의 미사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그게 그냥 레이더하고 미사일하고 그냥 쭉 끄고 그러니까 바퀴 달려 있으니까 끌고 내려와 버리면 되는 정도여서 근본적으로 이 미사일 방공포대를 이전하고 폐지하는 게 어떤가 하는 의견을 말씀드리는데 장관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방금 의원님 말씀 포함해서 광주 비행장 이전이 우선 선결되면 이것도 자연히 풀릴 터인데 종합적으로 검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네. 예, 그래 주십시오. 법무부 차관님. 그 이제 광주 교도소 부지에 지금 솔로몬 로파크 지금 건설 준비 중에 있으시죠?
네, 그렇습니다.
그게 원래 이제 숙박동이 이제 생겼으면 하는 게 이제 계획 초안이었고, 그게 이제 낙도에 있는 학생들이 올라오면 이제 잘 이용할 수 있겠다 싶어서 했는데, 사실은 법무부 또 최근 이제 행정부처 내부에서 숙박동 예산이 법무부 생각은 어떠십니까?
예, 저희들이 이제 대전에 법 체험관하고 법 연수관이 있어서 또 광주 지역은 법 연수관이 있어서 거기서 숙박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사실상 이제 그 두 가지를 합쳐서 설계비 예산을 요청을 했었는데 아마 이제 예산 당국이랑 협의 과정에서 법 연수관 예산이 좀 일단은 최종적으로 정부 안에서 빠지는 걸로 됐는데 사실은 법 연수관이 의원님 말씀대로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의원님 관심에 감사드리고 가능하다면 이게 적극적인 지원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우리 김경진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예, 김동원 의원님.